자, 이제 원래 하던 거 하러 갑시다. 아, 너 어떻게 올라가냐? 씨. 괜히 내려왔나? 아, 여기 있네, 마침. 아이차. 그래, 하다못해 걔 얘는 도끼로 올라간다 치더라도 걔 그 뭐냐, 어차피 걔는 <laughs> 손가락으로 다 하는 거 보면 참, 둘 다 뭐 좀 신기한 놈들이긴 하지만 이건 왜 있는 거지? 뭐 갚는 거지? 저거 먹을 때 쓰는 건가? 어디 쓰는 거야? 이쪽으로 가야겠는데? 이야, 오케이. 오, 뭐야? 왜 안 죽어? 어, 뭐야, 깜짝이야. 연타인데 안 죽어가지고 미끄러졌어. 이거 좀 어떻게 먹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잠깐만. 잠깐, 이렇게 뛰어지나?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떨어질 뻔했다. 이런 형식의 점프가 돼서 다행이다. 어, 뭐야? 왜 지금 뭐였지? 오케이, 조사.
I have spoken to some of the villagers on the island. I was expressly forbidden to leave the palace, but this did not stop me.
고대 문서 발견. 사신 발견.
My duties here are clear. I must learn the truth, but the stories I uncovered defy belief.
여왕이 영혼의 세계와 소통한다는 소문이.
Rumors abound of the queen's communion with the spiritual world. They say she commands the sun and the rain, that her lands are abundant by her will alone.
태양과 비를 조종.
<laughs> This is certainly nonsense. But what can be the cause of such whispers? Is this how she controls her people? By engaging their primitive superstitions?
단순한 여왕이 아니다.
I saw absolute reverence in their eyes when they spoke of her.
사신 발견. 사신이 태양 여왕이 가진 힘의 비밀을 알아냈다.
Yet I also sense fear.
그녀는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는 이상한 힘을 가지고 있다.
Her people are treated with fairness, taxed reasonably, and are well
이거 뭐 이상한 애 공간에 뭐 잘 펀치만 잘해주면 뭐 사실 사람 입장에서는 막 크게 그런 건 없어. 저건 왜 근데 불이 죽지? 딱히 먹는 것도 아닌데. 아, 맞다. 랜턴 깨지지? 이거 말고는 쏘는 것도 하도 한동안 랜턴을 안 깨가지고 순간 뭐 있네. 어우, 한번 내려갔더니 올라오는 거 진짜 힘드네. 씨. 비밀지역 가지 말까 앞으로 그냥. 귀찮은데? 다시 오는 게 귀찮은데? 아, 왜 카운팅 안 돼, 저거. 이상해. 아, 아닌가? 오오! 어우, 슈퍼사네. 응? 아, 잠깐, 저쪽이잖아. 아, 저걸 못 잡네. 오케이, 아유, 어거지로 어거지로 비볐다. 아유, 뭐야, 뛰어가지고. 오케이, 아. 오케이. 오. 여기 맞아? 알고 봤더니 이상한 데로, 뭐야. 완전 다른 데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뭐지? 어? 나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아이씨, 큰일 났다, 이거. 아, 괜히 막 비밀길 왔다가 지금 어떻게 가지?
원더편까지 내가 힘들 것 같은데? 아이씨. 와, 아이고, 뭐. 구르고 난리 났네, 씨. 어어어. 큰일 났다. 저 어떻게 올라가냐? 저쪽으로. 아, 뭐야. 아, 왔잖아. 난 여기가 높이가 낮은 데인 줄 알았는데. 아, 됐다. 이 정도. 오, 잠깐만. 아이씨. 아이, 뭐야. 쫄리네, 쫄리네. 아, 진짜. 너무한 데 왔는데? 오. 완전 한참 잘못 왔네. 정신 팔려가지고 먹는 거에. 뭐야, 거의 데 없나? 이거 못 거나? 진짜. 아, 진짜 개고생하네, 씨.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어휴, 어휴. 캐릭터가 괴물이긴 한데, 문제 되게 겉모습은 되게 약간 연약해 보여서 내가 미안해지는데? 이렇게 막 누르니까. 아, 절로 가면 되겠네. 괜히 이거 헤맸네. 어이구, 미안. 올라갈 수 있나? 아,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바로 못 올라가네? 잠깐만, 이렇게 간 다음에 최대한 오른쪽에 붙어서. 아, 근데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 아, 맞네. 애초에 안 떼어지네. 저 가려져 있어서. 아, 뭐 극혐 진짜 씨. 어떻게 올라가지? 처음 왔던데 다시 왔는데. 그래서? 아유, 진짜. 잠깐만. 아, 미치겠네. 괜히 이거 비밀 지역 와가지고 진짜. 아, 잠깐만. 캠프 잠깐만. 바로 이동 있지? 왠지 있지 않나? 베이스 캠프 있을 건데? 잠깐만. 아, 뭐 그거로 하면 되지. 오케이. 어? 아, 여기서, 아, 캠프에서 캠프로 빠동 이동이 되는 거지? 아, 잠깐만. 그러면 거기 아까 다시 거기로 다시 가야 되나? 잠깐 여기 뭐 길이 있는데? 이러다 이거 이 게임 이거 다 발견하게 생겼네. 저거 먹을 거. 진짜. 아, 여기만 올라가줘도. 아, 캠프 가서 그냥 바로 가게 해야겠다. 아, 근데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또 헤매는 거지. 아, 내가 왜 여기 내려와가지고, 씨. 무슨 구경하네 노릴 거라고. 아이고, 이거 죽겠다, 죽겠어, 진짜. 잠깐만, 여기 한 번만 더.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아! 오케이. 아, 왔네, 결국 그래도. 아까 그 빨간 깃발 거기였었죠. 빨간 이거 휘날리는데. 됐다. 아, 겨우 왔다. 진짜. 이게 뭐야, 원래 이게 있었나? 어우, 진짜 뭔 고생이야, 이거. 됐다. 아까 이거, 다른 길인가? 아까 저 아, 다른 데네. 그냥 하긴 뭐 저게 굳이 한 군데 있을 필요는 없지. 빨간 저게. 캠프 근처에 아까 있었었는데. 아이고, 우리 라라야. 어우. 걔 무슨 데 있었니였지? 하여튼 걔 고생할 때는 별로 그런 <laughs> 불쌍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됐다. 다시 왔다. 아닌가? 얘 왜 이렇게 걔 불쌍하냐? 여기 온 건가? 됐다.
There's the signal.
왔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쑥 다른 지역 가가지고 이렇게 돌아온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직선으로 올 수 있는 거? 비밀 지역 간 덕분에? 대사 나온 거 보니까 이쪽이니까. 탁 하고 이걸 거꾸로? 와, 씨. 와, 나도 유격훈련 받아봤지만 씨, 남자들도 힘든데. 와, 게임이니까.
Come on, we gotta get back.
뭐야?
Shut up and let me finish.
All right.
아, 이걸? 걸렸다고?
Right!
어이, 잠깐만. 빠세. 얘밖에 없어야 되는데? 괜히 시끄럽게 하면 딴 애들까지 걸린 거 아니지? 근데 이미 여기까지 온 거 보니까 그냥 털렸나 보다. 아, 쟤 죽었나 보다. 또 이런 게임 전개상 그냥 뭐 저런 거 그냥 딱 불 피우면 그냥 나 죽여줍소지. 그냥 어그로 끄는 거지. 적들이 먼저 보니까. 어? 이 길 아닌가? 아까 거기 같은데? 나 어떤데? 맞지 맞지. 거기네. 아이씨. 그럼 원래 이렇게 뒤로 올라오는 건가? 아, 이거 잠깐만 불안해서 저기 못 가겠네. 왠지 갔다가 여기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 기분이? 아, 근데 여기 가까이 평지네? 저 정면에 벽 긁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 뭐 없어 보이는데? 여기 딱히 갈 필요 없어 보이고 저쪽에. 이쪽으로 가자. 여기가 원래 길 맞는 것 같아. 아우, 씨, 하도 버튼 연타 했더니 이거 왼손 검지손가락이 나왔어. 아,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 검지손가락. 비밀무덤. 아, 비밀무덤 이제 안 가야겠다. 진짜 너무 귀찮다. 이게 오는 게 너무 귀찮아. 이게 비밀무덤인가 설마? 아, 잠깐만. 그러면 이제 딴 데 가야 되는데. 맞지? 저기지. 와, 이거 완전히 이거 씨. 이게 줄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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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잖아. 어디 갔냐? 이렇게 지금 마우스 안 하네 이거는. 패드라서. 미쳤네 이거. 이렇게 줄 해서 유격 이렇게 도화한 다음에. 오, 뭐야 뭐야 왜 이래 뭐해? 이렇게 가고. 오, 와, 이건 뭐 씨. 배트맨 와이어 액션, 그 뭐 스파이더맨이랑 배트맨 그 와이어 액션을 그냥 이걸로 대신하네. 어? 여기 거는 게 아닌가? 응? 어, 뭐야? GPS. 그냥 점프 뛰는 건가? 오, 오케이. 아, 저기다가 오케이. 치고 오케이.
It is time for me to leave this accursed island.
사신 어둠의 물결.
I have seen enough of Yamatai. I cannot explain the power the Sun Queen wields, but it is not of this earthly plane. As I suspected, she knew my intent the moment I set foot on this island. She has manipulated me, toyed with me to see what information I would seek. But she always knew. If I am allowed to leave this place alive, I must warn my lord, warn him that we should avoid Yamatai at all costs.
태왕령이 분단 우리 앞에 파멸뿐이다.
If we wish access to her seas, we should pay any tribute she requires.
어둠의 사신 어둠의 물결.
But we should never cross the Sun Queen.
사신 엄청난 비밀 알아내고 야마타에서 도망쳤다. 그가 처한 것이 무엇일까?
To do so would lead to our ruin.
사신은 어떻게 됐을까? 죽은 거 아니야?
Of the other things I have seen, those dark horrors.
누구지? 야마타이? 무슨 뭐 신공황후 옛날에 그런 것도 아니고.
I have to get over there.
어우, 뭐야, 바람. 이걸 건넌다고? 뭐 완전 너무 엄청 흔들리는데? 어우, 뭐야. 이걸? 꽤 죽을 것 같은데 떨어져서. 어우 씨. 오. 야, 저게 안 부서져? <laughs> 왠지 딱 끝에서 빡 부서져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연출상? 아, 오케이. 아, 또 버튼 액션이 대충 예상해가지고 이제 눌렀다. 약간 뻔한 연출이 조금씩 있긴 하지.
Captain Jessup!
캡틴 제섭, 제이슨? 제이섭?
Why did he go?
이미 뭐 죽었겠지. 아, 이런데 뭐 있을 법한데.
톡톡톡 톡톡. 오, 산관문. 불상이 참 많네.
Hey, Lara. Roth told us about the plane. Don't worry, there's got to be another way off this rock, right?
I hope so. Any sign of Sam?
Yeah, we tracked her to some old Japanese palace.
오래된 일본식 왕궁으로 끌려갔다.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Hey, don't worry, she's probably just sightseeing.
You're a terrible liar, Alex. You have to be careful in there. Good luck.
오케이. 메마른 협곡. 오케이, 여기서 좀 쉽시다.
I can't do that now.
어? 왜 지금 할 수 없다고 하지? 뭐 할 거 있나? 잠깐만. 이게 보니까 지금 계승되니까 다 찍어도 되겠다. 연사율 높입니다. 총구 제동기. 반동을 줄인다. 이쪽으로 가자. 반동 줄이는. 라이플 더 올릴 거 없나? 오케이.